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경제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효율성이나 생산성, 시장 논리니 하는 그런 단어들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데요. 그런데 정작 우리는 경제 시스템의 바탕이 되는 자본주의에 대한 관심은 사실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현재 경제학자나 사회학자들을 중심으로 현재 자본주의 체제의 한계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본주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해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애덤 스미스니 리카르도니 어쩌고 하면서 시작하자마자 딱 듣기 싫은 이야기를 할 건 아니고요. 배경 지식이 없어도 우리 상식 차원에서 충분히 공감하면서 편하게 들을 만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모르시는 분 없을 겁니다. 자본주의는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생산활동에 기반한 경제체제입니다. 당연히 이런 이익으로 부를 축적할 수 있어야 생산활동에 대한 동기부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유재산이 보호받을 수 있는 사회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하죠. 그리고 자본주의에서는 사유재산뿐만 아니라 항상 등장하는 개념이 자유라는 부분인데요. 노예제나 계급제도가 있는 사회에서는 자본주의가 자리 잡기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에서 자본주의가 이익을 목적으로 한 생산활동이 바탕이 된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생산의 삼 요소는 토지, 노동, 자본입니다. 여기서 노동의 요소를 보면 노예제, 계급제가 있는 사회에서는 거주이동의 자유와 직업선택의 자유가 없는데요. 그 말은 다양한 기업과 인력들이 구인구직을 하는 노동시장이 활성화될 수 없다는 의미가 됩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 봐도 농노 등 신분계급이 있던 봉건사회가 빨리 붕괴된 사회일수록 시장경제가 일찍 자리 잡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다수를 차지하던 농노계층에 직업선택과 거주 이전의 자유가 생기면서 노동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하고 그 인력을 활용해서 산업이 이전보다 더 역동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생산의 삼 요소 중에서 노동이라는 부분에 토대가 갖춰지기 시작하고 그 영향으로 기술과 산업, 문화 등이 빠르게 성장하고 확산됐습니다. 자유를 얻은 하층민뿐만 아니라 넓은 토지를 가졌던 지주들 중에서 머리 잘 돌아가는 부류들은 당시 크게 성장하던 양모 산업에 뛰어들어서 농경지를 목장으로 운영하고 큰 돈을 벌고, 또 일부는 도시에 몰려드는 인력을 활용해서 양모 가공업을 통해서 큰 돈을 벌면서 이후에 자본가 계층으로 합류를 하기도 하는데요. 자본주의의 시작을 어떤 부분에 포인트를 맞추냐에 따라서 시점은 좀 달라질 수 있지만 본격적인 자본주의의 시작은 천칠백 년대 증기기관을 중심으로 방적기, 방직기 등 기계화 혁명이 일어난 일 차 산업혁명 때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를 산업자본주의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동안의 산업은 오로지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았다면 이때부터는 설비라는 부분이 중요해집니다.
이는 결국 생산에 있어 그 설비를 갖출 수 있는 자본의 역할도 매우 중요해진다는 말인데요. 대규모 기계화 설비를 통한 생산성 향상으로 기업주는 막대한 부를 얻으면서 자본이 늘어나고, 이런 자본들을 조달해주는 투자와 대출 등 금융기술을 가진 금융자본가 계층도 그때 탄생하고 이들 중심의 자본시장 또한 활성화되는데요. 이로써 생산의 삼요소인 토지, 노동, 자본이 시장을 중심으로 갖춰지고 이익을 위해서 생산한다는 자본주의의 틀이 산업혁명 시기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갖춰지게 됩니다. 과거 수공업에 전적으로 의지하던 때와는 달리 큰 자본력으로 대규모의 기계화된 설비를 갖추고 효율적인 생산체제가 갖춰지기 시작하니까 제품들이 흔해지고 가격도 저렴해지고 상품들도 다양해지면서 사람들이 누리는 물질적인 풍요도는 올라가기 시작하는데요. 자본주의의 장점이죠. 그런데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노동가치 하락과 양극화입니다. 산업혁명 전에 초기 자본주의에서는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기 때문에 더 성실한 사람, 더 능력 있는 사람 등등해서 더 경쟁력을 가진 사람들의 노동가치 평가가 제법 차이가 났었는데, 산업자본주의에서는 생산성에 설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컸기 때문에 개인 간의 능력 차이가 과거처럼 생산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기계가 잠깐 멈추는 게 더 큰 문제였죠. 게다가 노동시장에 인력들은 넘쳐났기 때문에 굳이 노동자를 모셔올 필요가 없었습니다. 인건비는 굳이 올라갈 이유가 없었고 생산 원가를 줄여야 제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딱 근로자가 그만두지 않을 만큼 생계가 유지될 수준으로만 임금을 지불했습니다. 당연히 근로자는 그 돈으로 조금씩이라도 부를 축적하기가 쉽지가 않았었죠. 또한 기업주들은 생산량이 늘어 매출이 더 늘었다 하더라도 그건 기업의 몫이지 노동자에게 더 나눠줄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또 노동자 입장에서는 기업이 빡세게 일시켜서 더 힘들게 일하고 더 많은 생산성에 기여를 했는데 생산성 향상을 통한 이익 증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돈을 벌면 벌수록 기업과 금융자본가들의 부는 증가하는데 기업이 잘 되어도 근로자들의 부는 멈춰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니까 시간이 갈수록 부의 격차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는데요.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은 계약한 대로 돈을 준 거고 그 돈에 비해서 일하는 게 뭐 과하다면 그만두면 되는 거 아닌가 할 수 있는데, 당시에는 국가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관여를 안 했을 뿐더러 모든 사업체가 그랬기 때문에 노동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독점 문제였는데요. 앞에서 말한 기업과 근로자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거대 기업과 그것보다 작은 기업들 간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거대 기업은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자본력을 이용해 손해를 보면서 물건을 팔아 상대 기업을 도산시켜버리거나 흡수해버리는 등으로 독점 시장을 형성해갖고, 독점을 한 이후에 시장은 시장 자율성에 기반한 가격 형성이 아니라 독점 기업의 결정에 따라 시장 가격이 만들어지는 왜곡된 자유시장 경제의 모습을 만들어냈는데요. 어린이 위인전 보면 철강왕 카네기니 석유왕 록펠러니 하는 게 따지고 보면 그 당시의 독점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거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자본주의 사회의 특징이고 당연한 거라고 치부하면서 당시 자본주의에서 발생한 문제점들을 방치하는 동안 기업 간 자유경쟁에 기반한 시장의 의미는 희미해져 갔고요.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결국 자본주의 시스템을 위협하는 공산주의가 확대되기 시작하는데요. 생산수단이 사유화되니까 부를 독식하는 문제가 생기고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기 때문에 공동체가 생산수단을 소유하고 여기서 나온 이익을 나누는 게 더 좋다는 사상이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퍼집니다. 아무튼 당시 자본주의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이 방치되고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동안 양극화는 더 심해졌고요. 대량 생산혁명으로 넘어간 단계라 노동의 가치는 더 저하되고 실업도 증가했습니다. 자동화 기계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은 기업과 금융자본가들의 맹목적인 과잉투자와 과잉 공급으로 이어지다가 결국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적극적으로 개선하지 않은 사회는 세계 대공황이라는 자본주의 최대 위기를 맞게 되죠. 천하의 미국에서 공산주의자들이 늘게 되고 독일, 이탈리아, 일본 등 산업화에 성공은 했지만 식민지가 부족해서 세계 대공황 속에서 버틸 체력이 부족했던 나라들이 심각한 침체 속에서 독재, 전체주의, 파시즘 국가로 변하면서 결국 세계대전까지 일으켜버리는데요. 만약 세계대전에서 연합군이 졌다면 자유에 기반한 자본주의는 수명이 거기까지였을지도 모르죠. 대공황을 겪고 세계는 지금까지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인정하고 자본주의를 고쳐 쓰기로 합니다. 이익을 위한 생산활동과 자유경쟁이라는 자본주의의 본질은 그대로지만 시스템을 개선하기로 하는데요. 이미 심한 과잉투자, 과잉 공급을 겪으면서 시장 자체만으로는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이룰 수 없다는 게 확인됐던 터라 시장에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되고 노동 환경을 개선하고 사회보장제도, 독점 규제 등 많은 부분을 바꿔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자본주의를 발전시켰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상황에 맞게 변화시켰다고 보는 게 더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뒤에서도 말하겠지만 이렇게 자본주의 시스템을 바꾼 건 역시도 나중에는 자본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또 다른 많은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긴팔을 입고 있다가 날씨가 더워지면 반팔로 바꾸는데 그걸 발전시켰다고 말하지는 않는데요. 왜냐면 덥다는 문제가 생겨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 반팔을 입은 거지만 그 반팔이 겨울에 안 맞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자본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경쟁과 이익을 위한 생산활동이라는 본질은 유지한 채 그 시대 상황과 처한 문제점에 맞게 그때그때 바꿔 입는 옷처럼 생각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수정자본주의든 신자유주의든 어떤 하나의 자본주의 시스템이 마치 어느 사회나 잘 적용되는 해답처럼 생각하면서 경제적 사고를 마비시켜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본주의는 그 시대가 처한 상황에 맞춰서 카멜레온처럼 변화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를 한마디로 정의하는 게 어려운 부분도 있죠. 아무튼 시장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이전 자유방임의 자본주의에서 발생한 독점이나 노동시장 등의 문제점을 어느 정도 해소시키게 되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또 생기게 됩니다. 시장에서 국가의 역할이 크다 보니 정부 관료들 특유의 사고방식이 시장의 역동성을 떨어뜨렸고요. 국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산업 전반적으로 공기업이 많이 생기는데요. 민간기업보다 적극적인 이익을 우선으로 하지 않다 보니까 비효율이 많이 늘어납니다. 또한 국가가 써야 할 지출이 많다 보니 세금이 크게 증가하고 노동자들의 권리가 크게 향상되면서 동시에 인건비, 복리후생 등 비용이 증가하면서 기업들은 고비용 생산구조로 변하고 생산성은 점점 떨어지게 되는데요. 또한 사회 분야 정부 지출이 많은 점을 이용해 사회단체들이 정부를 압박해서 필요 이상으로 압력에 의한 공공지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거기다 규제 등 정부가 관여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거대 기업들이 그 규제를 피하거나 정부가 자신들에게 유리한 정책을 내놓게 하기 위해서 정치계와 기업이 유착하는 상황이 점점 심해져 갔는데요. 이 또한 과거 독점 때와 비슷하게 시장을 교란하게 되죠. 이런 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쌓이고 쌓이다가 자본주의가 가진 최대 강점 중 하나인 효율성을 잃어가게 되는데요. 사회는 고비용 구조가 되면서 과거와 같은 성장세가 정체되고 이런 상황에 정부가 경기 살리자고 돈 풀면 물가만 올라버리고 그래서 돈을 걷어들이면 실업률만 또 증가해버리는 이제 정부도 과거처럼 역할을 못하는 지경에 와버린 건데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오일 쇼크까지 터지면서 원자재 가격까지 급등해버리는 설상가상의 상황을 맞이하면서 고쳐 쓰게 된 자본주의의 한계가 또다시 나타나버린 거죠. 이제 그 사회가 가진 효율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세계화를 기반으로 한 신자유주의 경제죠. 신자유주의 내용과 한계는 지금 우리에게 직면한 부분이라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다음 시간에 별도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자본주의는 자유경쟁과 이익 추구를 위한 생산이라는 본질을 유지한 채 그때그때 시대 상황이나 처한 문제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변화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문제가 생기면 다시 변화하는데 자본주의가 가진 본질이 흐려지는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자본주의 위기에 직면하죠. 다음 시간에는 신자유주의와 잘못된 자본주의 고정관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